회결로라 천국이 가까이 오느 이라. 향락과 타락과엄나라찬 백성들아, 회결하 너희의 멸망이 눈앞에 이렇다다. 너희가 의지하는 물을, 너희가 의지하는 양식을 하나님은 제안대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말미모마 하나님은 여러분을 향하여 영원히 어럽다, 영원히 거룩하다, 영원히 깨끗하다, 영원히 온전하다. 여러분의 모든 죄를 햇남보다 더이게, 양털보다 더이게 깨끗하게 씻었다라고 하나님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향락과 크락과 엄마나 천 백성들아, 의자라 너희의 멸망이 너앞에 이렇다다. 너희가 의자하는 물을, 너희가 의자는 양식을, 하나님은 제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의 도피로말미암마 하나님은 여러분을 향하여, 영혼이어롭다영혼이 거룩하다. 영혼이 깨끗하다. 영혼이 온전하다. 여러분의 모든 죄를 캣놈보다 더이게 양팔보다 더이게 깨끗하게 씻었더라고 하나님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의겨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평락과 쾌락과 온난의 산백성들라 의겨라 너희의 멸망이 늘 앞에 이렇더다 너희가 의지하는 물을 너희가 의지하는 양식을 하나님은 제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말미암아 하나님은 여러분을 향하여 영원히 어렵다, 영원히 거룩하다, 영원히 깨끗하다, 영원히 온전하다, 여러분의 모든 죄를 햇놈보다 더이게, 양털보다 더이게 깨끗하게 쉬었다라고, 하나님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의겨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평락과 쾌락과 음란한 천 백성들아 의겨라 너희의 멸망이 물 앞에 이르렀다 너희가 의지하는 물을 너희가 의지하는 양식을 하나님은 제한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말미암아 하나님은 여러분을 향하여 영혼이 어롭다 영혼이 거룩하다 영혼이 깨끗하다 영혼이 온전하다 여러분의 모든 죄를 햇눈보다 더이게 양털보다 더이게 깨끗하게 씻었다라고 하나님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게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향락과 쾌락과 엄나에 처한 백성들아 의겨라 너희의 멸망이너 앞에 이뤘다다 예수 그리스의 도 피로 말미암마 하나님은 여러분이하여 영혼이 어렵다 영혼이 거룩하다 영혼이 깨끗하다 영혼이 온전하다 여러분의 모든 죄를 햇는보다 더이게 양털보다 더이게 깨끗하게 씌웠다라고 하나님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의결아천국이 가까이 와나니라 향락과 폐락과 엄난의 천백성들아, 의결아 너희의 멸망이 앞에 이르렀다. 너희가 의지하는 물을, 너희가 의지하는 양식을, 하나님은 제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멸명. 하나님은 여러분을 향하여 영원히 어럽다 영원히 거룩하다, 영원히 깨끗하다, 영원히 온전하다. 여러분의 모든 죄를 햇놈보다 더이게, 양털보다 더이게 깨끗하게 씌웠다라고 하나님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향락과 쾌락과 음란을 취한 백성들아 의결라 너희의 멸망인들앞에 이렇다. 너희가 의지하는 물을, 너희가 의지하는 양식을, 하나님은 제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의 도피로말미암아 하나님은 여러분을 향하여, 영원히 어렵다. 영원히 거룩하다. 영원히 깨끗하다. 영원히 온전하다. 여러분의 모든 죄를 했는보다 더이게, 양털보다 더 이게 깨끗하게 씌웠다라고 하나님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의겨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말미암아 하나님은 여러분을 향하여 영원히 어렵다. 영원히 거룩하다. 영원히 깨끗하다. 영원히 온전하다. 여러분의 모든 죄를 흰놈보다 더이게 양털보다 더이게 깨끗하게 씻었다라고 하나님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의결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향락과 폐락과 엄나에취 백성들아 의결라 너희의 멸망이들 앞에 이르도다 너희가 의지하는 물을 너희가 의지하는 양식을 하나님은 제자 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말미암아 하나님은 여러분을 향하여 영원히 어롭다, 영원히 거룩하다, 영원히 깨끗하다, 영원히 온전하다. 여러분의 모든 죄를 헤늘보다 더이게, 양팔보다 더이게 깨끗하게 씻었다라고 하나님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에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향락과 쾌락과 음란에 천 백성들아 의거라 너희의 멸망이 늘 앞에 이르도다 너희가 의지하는 물을 너희가 의지하는 양식을 하나님은 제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말미암아 하나님은 여러분을 하여 영원히 어롭다 영혼이 거룩하다 영혼이 깨끗하다 영혼이 온전하다 여러분의 모든 죄를 햇는보다 더이게 양털보다 더이게 깨끗하게 쉬었다라고 하나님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